안녕하세요. 여에스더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건강하게 음식을 먹는 방법을 하버드 대학교의 권고를 알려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하버드 건강 음식 피라미드 옆에는요, 매일 종합비타민제를 복용하라라는 권고가 있었습니다. 이 권고가 나왔을 때 의사들은 깜짝 놀랐지요. 왜냐하면 제가 의과대학을 다니던 시절만 해도 모든 영양소는 음식의 형태로 먹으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상이 많이 달라졌죠. 바로 지금은 매일 종합비타민제를 먹어야 하는 여러 가지 상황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종합비타민제를 먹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요, 지금 우리가 먹는 사과가 50년 전의 사과와는 다르다는 겁니다. 지금 먹는 사과는 옛날 사과하고 모양도 똑같고 칼로리도 똑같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50년 전에 비해서 30% 이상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소에서 나오는 우유에도 칼슘이 많이 줄어들었죠. 왜냐하면 대량 생산을 하고 여러 가지 비료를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비료를 주면요, 땅속에 머물러야 하는 칼슘이나 마그네슘의 염기가 바뀌어서 비가 오면 모두 쓸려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수명이 너무 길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건강하셔도 50대가 넘어가면 한두 가지 약물을 먹게 됩니다. 고혈압 있는 분들은 고혈압약, 당뇨가 있는 분은 당약을 먹게 되는데요. 모든 약물은 여러분들의 몸 안에서 영양소를 골고루 빼내가기 때문입니다. 또 세 번째는 나이 많이 넘어가면 여러 가지 소화 흡수의 문제가 생깁니다. 대표적인 영양소가 바로 칼슘인데요. 칼슘은 청소년기에는 60, 70%가 흡수가 되지만 30대에는 30%, 폐경이 되거나 60세가 넘어가면 내가 먹는 칼슘의 20%밖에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현대인들은요, 끊임없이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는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어떤 경우에 많이 생기나요? 첫 번째, 쓸데없이 많이 먹는 경우. 두 번째, 운동을 너무 많이 하는 경우. 세 번째, 미운 사람이 많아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경우. 네 번째, 외국여행 자주 다니는 경우. 그리고 담배, 공해, 자외선 이런 것들인데요. 우리가 살아가려면 어쩔 수 없이 가끔씩은 과식도 하고 외국여행도 가야 하고 우리 주위에는 끊임없이 미운 사람이 많잖아요. 끊임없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활성산소를 내 스스로 줄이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는 경우에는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종합비타민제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하루에 한두 번 먹는 종합비타민제는 가장 값싼 건강보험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종합비타민제를 왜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아셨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그렇다면 내가 도대체 어떤 종합비타민제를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하는지 종합비타민제 선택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감사합니다.